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들어요.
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어디지? 여기 있다. 자, 오늘의 말씀. 자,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게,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자, 오늘의 말씀 주제는 하나님의 작은 음성이란 주제로 우리 친구들과 말씀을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자, 이 그림 볼게요. 아, 이 그림 지나가기 전에 자, 목소, 목사님의 말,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자, 친구들 눈은 어디 있어요? 눈? 우리 태아 눈이 어디 있을까? 헉, 눈? 눈 여기 있죠. 그럼 우리 지호야 코는 어디 있어? 코? 코 어디 있을까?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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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코 여기 있죠. 입은 어디 있어요? 우리 강호 입 어디 있어? 입? 입 어디 있어요? 입? 손가락으로 입, 입? 맞아, 입 여기 있죠. 그럼 귀는 어디 있을까? 테리야 귀 어디 있을까? 귀? 테리 귀 어디 있을까? <laughs> 테리 귀 여기 있지. 와, <laughs> 맞아요. 다 여기 있죠. 우리 친구들 그러면은 이쁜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보세요. 작은 소리가 들릴 거예요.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야옹, 야옹. 어, 무슨 소리일까요? 야옹, 야옹. 무슨 소리예요? 고양이에요. 그럼 이번에 또 다른 소리가 나요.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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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이 뭐예요? 아, 감기 걸린 강아지. <laughs> 자, 아픈 강아지. 아, 이게 작은 소리로 내려고 했는데 강아지는 모른 차이 되나 봐요. 자, 이렇게 강아지 소리가 갖고, 맞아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작은 소리인데도 지-, 귀를 쫑긋 귀, 기울여 갖고 잘 들었어요. 근데 성경에도요, 귀를 쫑긋 세우고 작은 소리를 들은 사람이 있대요. 누구였을까요? 누가 무슨 소리를 들었을까요? 우리 오늘 말씀 속으로 슝 들어보, 들어가 볼게요. 자, 오늘 이 사람은 누구죠? 우리 지난주에 나왔던 사람인데 누구죠? 맞아요. 엘리야예요. 자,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의 대결 이야기 기억나시나요? 엘리야가 이기니까 사람들이 뭐라 그랬죠? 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진짜 신이야. 바알은 이제 우리의 신이 아니야. 라고 사람들이 외쳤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엘리야의 제단에 불을 내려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엘리야가 대결에서 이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대결로 하나님이 참 하나님인 줄 알게 되-, 되었고 가짜 신을 믿은 바알 선지자들은 모두 죽였어요. 그래서 엘리야는 기대가 있었어요. 이제 아합 왕도 왕비인 이세벨도 변하겠구나.
라고 기대를 했어요. 그리고 아합은요, 이 놀라운 광경에 아내인 이세벨에 가갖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어요. 아니 이세벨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바알과 여호와의, 여호와의 대결에서 여호와 신이 이겼어. 그러자 바알을 좋아하는 이세벨은 어떻게 했다? 어, 이겼어 이렇게 얘기해주니까 화가 났어요. 왜? 바알의 선지자를 다 죽였잖아요. 아, 너 엘리야, 너를 잡아, 너를 가만두지 않겠어. 너 보기기만 해봐. 맴매 맞아, 맴매. 우리 친구들 맴매 맞아본 적 있어요? 아이고, 우리 친구들 갑자기 움찔하는 거 트라우마 죄송해요. <laughs> 아니에요. 아, 역시 우리 엘리트 지오. 맴매 맞은 적이 없어요. <laughs> 자, 이렇게 이세벨은요, 엘리야를 아주 아주 어떻게 해요? 미워했어요. 자, 화가 난 이세벨은요, 어, 화가 난 이세벨은요, 어떻게 해요? 엘리야에게 사람을 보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사람을 보냈어요. 이렇게 사람을 보내서 엘리야에게 이렇게 전했어요. 이세벨, 이세벨이, 이세벨! 이 전했어요. <laughs> 죄송해요, 제가. 자, 이세벨이 엘리야에게 이렇게 전했어요. 내가 내일 반드시 너를 죽일 것이다. 내일 반드시 몽둥이를 들고 너를 때릴 것이다. 이렇게 경고했어요. 자, 이 말을 들은 엘리야는요, 근심해갖고 이세벨이 찾을 수 없는 먼 어디 광야로 도망갔어요. 자, 그래서 광야에서 며칠, 며칠, 며칠 있었냐면은, 자, 광야에서 사십 일을 그렇게 걸어갔어요. 자, 엘리야는 드디어 어디에 도착했냐? 호렙산이라는 곳에 도착했어요. 자, 호렙산에 있는 어디에 숨었냐? 자, 굴에 숨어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엘리야를, 엘리야를 찾아오셨어요. 엘리야야, 어찌하여 너가 여기 있느냐? 이때 엘리야가 대답했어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그런데 하나님 사람 중에 이제 나만 남았어요. 우상을 좋아하는 저 사람들이 이제는 나를 죽이려고 그래요. 열심히 일했는데 왜 제가 벌을 받아야 되죠? 하나님께 그렇게 따졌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자, 엘리야야, 산에서 내 앞에 서봐라. 왜요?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에 섰어요. 그러자 큰 바람이 슝 일어났어요. 그리고 바람이 쌩쌩 불고 큰 바람이 불어서 산을 가르고 바위도 부셔졌어요. 그리고 지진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이리저리 흔들리면서 땅이 흔들렸지요. 화르르 불도 생기고 그랬지만 이 지진 속에서는 누가 계시지 않았다? 이 바람 안에서도 지진 안에서도 불 안에서도 누가 계시지 않았다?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어요. 그때 그때 하나님의 작고 부드러운 소리가 들렸어요. 바로 하나님의 소리였어요. 엘리야는 하나님의 소리를 듣자 겉옷으로 얼굴을 가렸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엘리야야, 내가 너에게 사명을 줄게. 아직 너의 사명은 끝나지 않았어. 너의 목숨은 끝나지 않은 거야. 자, 먼저 아람의 왕을 세워라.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 누구? 예후를 세워라. 왜 안 넘어가죠? 자, 예후를 세워라. 그리고 너를 대신해서 엘리사를 선지자로 세워라. 자, 엘리사 참 고증 잘한 것 같아요. 엘리사가 대머리거든요. 대머리 고증 잘했어요. 자, 엘리사를 선지자로 세워라. 자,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자, 내가 우상에게 절하지 않은 칠천 명을 남길 것이다. 너 혼자 있는 게 아니야. 내 칠천 명을 남겨놨어. 고민하고 낙심하지 마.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통해서 사람들을 세우실 거라, 세울 거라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자, 엘리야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자기 혼자뿐인 줄 알고 외로웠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몇 명? 칠천 명. 칠천 명이나 남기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힘이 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소망의 말씀을 주셨어요. 엘리야야, 지금 당장 할 일은 일꾼을 세우는 거야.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 믿는 사람들로 다시 한번 가득 차게 될 거야. 그것을 기대하게 했어요. 그래서 엘리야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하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엘리야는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앞으로 엘리야를 통해서 많은 일꾼들이 세워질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일꾼들이 세워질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곁에는 누가 있죠? 하나님. 또 하나님께서 친구들 곁에 누구를 보내주셨죠? 부모님. 우리 부모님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친구들, 하나님 약속하신 칠천 명의 사람이 누굴까요? 자, 칠천 명의 사람 바로 우리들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지키시고 이뤄가기 원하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또 다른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세워지길 원하세요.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다 보면요, 힘들고 어려울 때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혼자인 것 같아서 외로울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중요한 믿음의 사람인지 기억하며 이겨나가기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어이구 아프겠다. 괜찮아요? 어, 놀랬어, 놀랬어, 놀랬어. 음, 괜찮지? 자, 자, 우리 두 가지 약속을 해봐요. 자, 첫 번째 약속. 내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오직 하나님만 잘 섬기는 믿음의 사람이 될 거예요. 둘째, 나를 통해 믿음의 사람이 세워지도록 기도하고 전도할 거예요. 이 두 가지 약속 우리 친구들이 한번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오늘 결단하는 말씀 함께 해볼게요. 자, 하나님은 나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나라를 지켜가신다. 누굴 통해?
우리 나를 통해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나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지켜가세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사랑과 힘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람들이 많아지도록 힘을 내도록 해요. 그게 바로 뭐예요? 전도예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우리 어린이집 가서 우리 친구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이다? 친구들을 사랑하기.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나 사랑하고 있다 손? 나 친구들을 사랑하고 있어요. 아, 우리 강우 역시. 또 우리 예나도, 와, 예나도 손든 거 아니에요? <laughs> 우리 지호도, 우리 지호도 친구들 사랑하죠? 아, 역시 우리 테리도, 아, 역시 우리 다 엘리트들밖에 없어요. 우리 태아도 사랑하죠? 우리 언, 누나들 사랑하죠? 엄마 아빠도 사랑하죠? 네, 알겠어요. 마음의 소리 들었어요. 자, 우리 설리도 사랑하죠? 우리 설리는 피아노를 사랑하죠? <laughs> 네, 역시 우리 설리, 우리 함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많아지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또 부모님들을 위한 말씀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부모님들 일을 하면서 가장 힘이 빠지는 상황이 언제일까요? 자, 잘해서 성과가 있는, 있는 것 같은데 성과보다 뒤에 따라오는 마이너스 요소가 클 때, 분명히 내가 이 일을 성, 했는데 불이익이 더 많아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힘이 너무나도 빠지. 내가 이러려고 이 일을 했나? 왜 했나? 잘하고도 어떻게 욕을 먹었을 때가 정말 힘들죠. 그러니까 오늘 엘리야의 상황이 그랬습니다. 엘리야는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엄청난 기적들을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보여줬죠. 엘리야는 잘 될 줄 알았어요. 하나님께서 바알의 사백오십 명을 이기게 해주셨으니까 겁을 먹은 아합, 그걸 전해들은 이세벨은 분명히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듣고 엎드릴 줄 알았어요. 하지만 이세벨은 어떻게 했죠? 도리어 바알의 신자들을 죽였다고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경고했어요. 이때 엘리야가 실은 해야 될 행동은 무엇이었냐? 이때까지 하나님이 주신 사명대로 당당했으면 됐어요. 하지만 엘리야는 어떻게 했죠? 도망갔어요. 광야로. 호렙산이 있는 쪽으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던 그 호렙산이 있는 쪽으로요. 이때 이 도망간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만나주세요. 근데 어떻게 만나주시냐? 자, 엘리야야, 내가 너하고 어떻게 만난지 봐라. 그래서 엘리야는 상상했어요. 이때까지 하나님은 이렇게 나타나셨으니까 이렇게 나타나실 것이다. 하나님은 이때까지 성경에서 어떻게 나타나셨냐? 자, 아까 우리 그림에서 봤듯이 불, 불 가운데서, 지진 가운데서, 바람 가운데서, 천둥 가운데서 이때까지 나타나셨기 때문에 그렇게 나타나실 줄 알았지만 하나님께서 그걸 다 보여주신 다음에, 야, 나 거기서 안 나와.
그리고 세미한 음성으로 엘리야에게 보여주셨어요. 그 엘리야에게 그렇게 보여주신 것은 무엇이냐? 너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았다고 하나님의 일이 멈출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너가 한 일들이 의미 없다고 생각하지 마라. 왜? 우리 이런, 이것에 대한 말씀의 답을요, 실은 고린도전서 삼 장에 하나님께서 답을 주셨어요. 고린도 교인들이 막 열심히 전도해도 안 되니까 약간 실망한 상태에 있었어요. 그때 사도 바울이 뭐라 그러냐? 나는 심었고 아보, 아, 아볼로는 심었고 나는 물을 주되 자라나게 하는 이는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막 전도하고 아이들에게 막 신앙, 아이들에게 막 너 이렇게 잘해야 돼 이렇게 좋은 말로 애들에게, 애, 아이들에게 얘기해주고 또 신앙관을 주입해주고, 근데 애들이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애들이 하나도 변하지 오히려 반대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런 경우가 분명히 있잖아요. 근데 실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에 우리가 심고 물 준 그것들이 언젠가는 꽃피게 되는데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른다는 얘기죠. 제가 어렸을 때 얘기 많이 하잖아요. 저희 어머니 얼마나 속상했겠습니까? 어? 어, 너 그렇게, 그렇게 하면 안 돼. 동생, 동생을 사랑했긴 했는데 그렇게 사랑하면 안 돼. <laughs> 어, 괴롭히면 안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안 돼. 너 공부 열심히 해야 돼. 비, 비 오는데 나가면 안 돼. 저 어떻게 했죠? 엄마가 혼내, 혼내니까 쫓겨, 비 오는데 나가고 콜라 팔았죠. 네. 네, 옛날에 그 한, 아니, 제가 옛날에 이제 이거 몇 번 한 이야기이긴 한데, 어머니가 제가 뭘 잘못했나 봐요. 다섯 살 때쯤에, 한 일, 여섯 살 때쯤에. 근데 비가 왔거든요. 근데 어머니한테 혼나고 방 안에 들어가 있으라 그랬는데 제가 나갔어요. 나가고 옆에 콜라병이 있길래 꾸정물을 담아갖고 콜라 사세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랬거든요. 그 어머니가 저 진짜 데리고 가갖고 진짜 엄청나게 팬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어머니가 이제 뭐 그 여러 가지 교육을 했겠지만 그때 그때 있었던 신앙 교육들, 그때 있었던 여러 가지 좋은 말로 나의 제가 도덕적으로 자라나게 하는 그 마음들, 그 마음들이 어떻게 제가 성인이 돼서 어떻게 보면 꽃이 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중고등학교 때 실은 어머니의 어머니의 이야기라도 제 동생의 이야기라도 저는 사춘기를 좀 겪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실제로 저도 그런 것 같고 그렇게 막 반항하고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좀 감사함을 알았던 것 같아요. 어머니가 키워주신 감사. 근데 어머니가 약간 가스라이팅도 했어요. 왜냐면 저는 저희 집이 엄청 가난한 줄 알았거든요. 어머니가 한 달에 용돈 한 이천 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집은 가난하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과거에 생각해 보니까 그때 이천 년도도 안 되고 제가 초등학교 때니까 구십 년도잖아요. 어머니가 이제 엘지에서 일을 하셨는데 월급을 삼백을 받으셨대요, 그때. 아버지도 따로 일하시고. 우리 집 되게 잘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쟤는 우리 집 못 사는 줄 알고 초등학교 때도 옷 사줄까? 그러니까 동생 사줘 이랬거든요. 아, 지금 생각해 보면은 아, 좀 억울하긴 해요. 아, 우리 집 잘 살았는데, 아, <laughs> 이러면서 하여튼 그렇습니다. 근데 아, 이런 가스라이팅, 좋은 가스라이팅일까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저는 저 혼자 오해를 한 거라서 어, 우리 집은 잘 살긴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뭐 그 시절에 아파트에 살고 뭐 신도시 아파트에 살고 그랬으니까 잘 살긴 <laughs> 했던 것 같아요. 근데 하여튼 그러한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사춘기 때도 감사함을 알았던 것 같아요. 어, 내가 뭔데 어머니께서 나를 키워주시지? 내가 뭔데 어머니께서 내가 이렇게 반항하는데도 키워주시, 화를 냈는데도 키워주시지? 이런 생각으로 자랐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서른 살이 넘어가니까 어떤 생각으로 변하냐? 너무 편하다. 집에서 나가기 싫다. 저 그래서 이제 아내랑 이제 사귀기 전까지 이런 생각까지 했어요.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 아, 결혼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 어, 너무 편한데? 어머니가 너 결혼 안 하냐? 여자 안 사, 여자친구 안 사귀냐고 물어봤을 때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이랬을 때 엄마, 어머니한테 맞았습니다. 서른 살 넘어서. <laughs> 하여튼 뭐 그렇게 좀 감사함을 지내고 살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어렸을 때 어머니께서 저에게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에, 아, 말씀으로 계속 신앙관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떤 사람의 모습인지를 안 들어가는 것 같아도 계속 심어줬어요. 저 엄청 개구쟁이였거든요. 칠판에, 칠판에다가 그때 이제 칠판에다 분필로 쓰잖아요. 그 지우고 싶다고 이제 지우개로 이렇게 지우는데 지우개가 없, 없으니까 저도 지우고 싶잖아요. 그래서 제 필통으로 칠판을 지우고 다 긁어버리고 저기 위에 이제 안 닿는 곳에서 봐봐 내가 칠판 저거 지워줄게 이러고 던졌고 지웠다가 제 이제 옆에 있는 여자의 짝꿍 머리를 맞춰가지고 혹이 이만큼 나게 만들고 <laughs> 옆반으로 쫓겨나게 하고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그래서 아, 제가 얼마나 사고뭉치였는가, 또 어머니가 얼마나 속상했는가, 좀 매너리즘에 걸리지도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왜냐면은 그렇게 맨날 가정예배 드리고 그렇게 맨날 기도하고 하는데도 제가 맨날 그런 사고치는 모습만 보이잖아요. 남의 집에서 축구하다가 유리창 깨버리고 막 그랬는데 나중에 자라니까 또 그렇게 안 자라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신다는 게 이런 게 아닐까. 뭐 제가 잘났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laughs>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근데 지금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어떨지라도 우리 실망하지 않고 엘리야처럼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다리면서 아이들을 키워나갔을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답해 줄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신앙교육 필요 없네. 가정교육 한다고 가정, 가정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애들이 변하지 않네. 기도한다고 해서 변하지 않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하나를 심어놓고 계십니다. 그래서 보여지는 상황 그리고 형편, 겪어진 사건 때문에 낙심해서 이전에 우리에게 겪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역사적으로는요, 또 어떤 사건이 있었냐? 우리 조선에 들어온 선교사님들 있잖아요. 되게 조-, 선교사님들 입장에선 조선이란 땅은요, 꿈도 희망도 없는 땅이었어요. 왜냐하면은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믿는 사람도 없었고, 오히려 믿는다 그러면 사람들을 죽여가지고 병인양요도 일어났잖아요. 선교사들을, 프랑스 선교사를 죽여가지고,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페류나로 여겼고, 근데 그러한 땅에 들어와서 이 땅에 심, 눈물로 이 땅에 땅에 심고 물을 준 결과 지금 진짜 농담으로 우리 교회에, 아, 우리, 우리나라의 교회가 편의점보다 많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또 아내하고 맨날 이제 저녁마다 이제 운동하면서 동네 탐방을 하거든요. 교회가 정말 많습니다. 어, 건물, 꼭 상가 건물 하나, 하나에 꼭 교회가 하나씩은 있어요. 편의점보다 많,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눈물로 씨를 뿌려놓은 우리 선교사님들의 그 눈물, 눈물로 씨려는 선교사님들의 그 눈물이 정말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지 않았나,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활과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낙담밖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상황에서 주님을 바라본다면요, 그 현실은 더 이상 절망이 아니라 소망으로 변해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거라고는 저는 정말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현실 앞에 쓰러지지 않고 우리 회복해 하시는, 회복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으며 소망을 잊지 않는 것이 우리가 주님을 전적으로 믿는 그런 믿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제가 나눔 좀 어렵다 그래서 제가 다음 주부터는 쉽게 좀 해볼게요. 근데 오늘 나눔 어렵다 그래서 제가 오늘 나, 나눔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좀 준비해볼까 하는데요. 우리가 각자가 생각하는 엘리야의 모습들이 좀 어떤가요? 내, 나는 엘리야를 아예 모른다. 아니면 엘리야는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사람이다. 오늘 모습을 보면 오, 엘리야는 또 연약한 것 같은데? 이 엘리야의 모습을 보면서 나의 모습과 비교했을 때 나는 엘리야하고 닮은 구석이 있는 것인가? 아니면 엘리야는 정말 특별한 사람인가? 아니면 하나님은 정말 그 특별한 사람만을 쓰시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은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도 쓰시는 것인가? 엘리야를 통해서 한번 우리가 보았으면 좋겠어요. 엘리야는 어떤 사람인가? 각자의 생각이요. 그래서 십구 장 본문에 되게 상황과 벌어진 현상을 보고 우리가 절망을 많이 했잖아요, 엘리야가. 근데 내, 나에게 이런 상황이 온다. 우리 되게 소소한 것부터 엄청 큰 것까지 많으실 거예요. 우리 자녀를 키우다가 힘든 상황, 우리 자녀가 사고를 쳐서 말을 듣지 않아서 정말 힘든 상황. 제가 예전에 이제 막 전해 들은 게 많아가지고 저희 친구들이 다섯 살까지 여섯 살, 일곱 살 이렇게 키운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은 꼭 이 네 살의 시기에, 다섯 살의 시기에 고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미운 네 살, 힘든 네 살, 다섯 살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고비에서 나는 어떻게 극복을 했는가? 우리 부모님들 또 서로 이렇게 나눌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제가 그런 것을 기대하고 이렇게 나눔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열심히 심고 물을 주면요, 우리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이 바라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날 것을 굳게 믿고 그것을 기대하면서 오늘 우리 아이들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우리 아이들을 안고 함께 기대해 볼까요?
자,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부모님들께서 정말 해주시고 싶은 기도들이 많을 거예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아이들을 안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설리는 어디로 갈까? 우리, 우리 설리는 피아노를 안고 기도할까? 우리 설리도 안아주고 기-, 한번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효도 아버지한테 어머니한테 안겨서 한번 같이 기도할까? 네, <laughs> 좋았어요. 우와. 자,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